기나긴 찜통더위가 물러가고 어느덧 가을로 접어들었습니다. 성큼 다가온 가을 소식, 이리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가을의 전령사 코스모스가 둑길을 수놓았습니다. 들녘에 퍼진 가을 기운이 반갑기라도 한 듯 나비와 벌들이 꽃 주변을 연신 날아다닙니다. 쉼없이 불어오는 가을바람에 꽃들이 춤을 추듯 살랑거리자 시민들은 색색의 코스모스를 카메라에 담습니다.
한 무더위에서 갑자기 가을을 접어드는가 했더만은 이렇게 모처럼 나와 보니까 코스모스를 보면서 더 가을이 빨리 왔구나, 그걸 많이 느꼈고.
한낮에 더위를 식히는 바람과 만개한 가을꽃들이 계절의 변화를 느끼게 합니다. 농작물에 이슬이 맺힌다는 백로를 일주일 앞둔 가운데 벼들이 노랗게 익어갑니다. 알알이 잘 익은 벼 이삭들이 고개를 숙인 채 수확의 손길을 기다립니다. 도심 속 시민들의 모습도 무더위에 벗어나 한결 여유롭습니다. 아침 저녁으로 느껴지는 선선함에 가을 문턱에 들어섰음을 실감합니다.
햇빛에 나가도 별로 덥지가 않고 그리고 하늘이 되게 높아서 사진 찍으면 되게 잘 나오고 확실히 무더위가 지나간 것 같고.
지루했던 폭염이 어느덧 자취를 감추고 농촌 들녘은 물론 시민들의 몸과 마음에도 어느덧 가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. MBC 뉴스 이리나입니다.